공주야! 여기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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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리야 어리야 어리야, 앞에 봐야지. 여기 여기 오빠 여기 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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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우측 우측. 아니야 아니야, 앞에 봐야지. 앞에 앞에 앞에. 잘한다 잘한다. 우리 공주였어. 우리 공주였어. 뻥치시네. 춥기는 씨, 오늘 아까 덥다고 헉헉거리고 있었으면서 지금 뭐가 추워. 진짜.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그대 해야 할 일만이 남았다는 걸.
아, 오빠 도와줘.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그대 알면서도 어쩔 수가.
아, 여기 있잖아. 일로 와. 글로 가면 막혔는데 올 수 있겠니? 고개를 돌려, 어리야. 아니, 이쪽을 봐봐. 어디가? 아니.